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YBC 영상뉴스입니다. 평택시 청소년들이 자유롭게 꿈을 키울 수 있는 안전한 공간, 청소년 자유공간 포승점이 문을 열었습니다. 청소년들이 자율적으로 활동하고 휴식할 수 있는 복합 문화공간으로 만족도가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17일 평택시와 평택대학교가 청소년 자유공간 포승점을 개소하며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했습니다. 이날 개소식에는 정장선 평택시장과 강정구 평택시의회 의장, 이동현 평택대학교 총장을 비롯한 청소년 관련 단체 등 40여 명이 참석해 관내 청소년을 위한 새로운 공간의 탄생을 기념했습니다.
여기에 와서만은 하여간 자유롭게 놀고 시간을 보내고 어울리도록 하는 것이 그 취지이기 때문에 그런 공간이 아이들한테 만약에 자유감을 느끼고 그런 소중한 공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
우리 청소년들 또 아동들의 그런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청소년 자유공간 포승점은 지난해 1월 청북점을 시작으로 관내 5번째로 개소한 공간으로 멀티룸과 북카페, 플레이존 등 다양하게 구성돼 있습니다. 화요일부터 주말인 일요일까지 오전 11시부터 오후 8시에 운영되며 청소년들이 자유롭게 방문해 여가와 자기계발을 돕는 거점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전망입니다.
꼼꼼하고 까다로운 내가 왜 평택을 선택했냐고? 지치지 않는 파워, 거침없이 미래로 달리는 깔끔하고 스마트한 도시니까. 그래서 내 선택은 평택. 멋진 바이브가 넘쳐나는 마음에 쏙 드는 도시. 이런 도시 어디냐고? 기억해. 내 최고의 선택, 평택.